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대한민국 제사 대 월드 초콜릿 마스터이자 서울호서 전문학교에서 디저트와 전공 실무 과정을 교육하고 있는 김동석이라고 합니다. 저희 수업의 강점은 기본기를 제대로 배운다라는 거거든요. 제과제빵 기능사 품목이 아닌 진짜 기본기를 확실하게 배운다라는 게 제 수업의 강점이고요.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한테는 항상 얘기하는 게 진짜가 되라. 뭐 레시피를 따라하거나 그런 게 아니고 진짜가 되면 내가 직접 만들어서 할 수 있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제 수업을 통해서 얻는 것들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우선은 우리가 선택한 건 제과제빵 기능이기 때문에 기능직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학교 이름이 아니고요. 누구한테 배울지, 나를 가르치는 사람이 누군지 그게 제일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의 스승이 누구가 될지를 확실하게 알아보고 학교를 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 수업을 들으면 진짜 셰프가 될 수 있다.